국민의힘 추미애 법사위원장 윤리위 제소 결정. 국민의힘이 추미애 국회 법제사법위원장을 윤리특위에 제소하기로 했습니다. 나경원 의원의 간사 선임 요구를 철회하고 의사진행 발언을 묵살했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최은석 원내수석 대변인은 추 위원장의 독선적이고 폭압적인 의사진행을 더 이상 묵과하지 않겠다며 윤리특위 제소 방침을 밝혔습니다. 그는 야당 간사 선임 철회와 발언, 묵살은 중립성과 공정성을 훼손한 행위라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나경원 의원의 간사 선임 안건을 갑작스럽게 제외한 것은 국회 운영의 관례를 무시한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민주당이 나 의원의 초선 발언을 문제 삼아 윤리위 제소를 추진한 데 대해서도 정치적 공격이라고 반발했습니다. 앞서 이일 법사위 전체 회의에서 추 위원장이 나 의원의 간사 선임을 거부하자 국민의힘 의원들이 반발하며 고성이 오갔습니다. 민주당은 나 의원을, 국민의힘은 추 위원장을 각각 윤리위에 제소하며 대치가 더욱 격화되는 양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넥스트온 뉴스에 큰 힘이 됩니다.